먹는 약 있었으면 왜 레이저 토닝 권하냐고. 병원에 와서 계속 주사를 맞을 수는 없으니까 매일 이제 주사 맞듯이 이제 먹는 약으로 는 사실 보약이거든요. 두껍게 만든 재생을 하고 주름도 좋아, 피부암도 예방되고 개인적으로는 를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그런 게 그냥 바르는 것보다는. 저 IQ요? 159? 뭐 그 정도. <laughs> 피부과 치료의 이제 강점은 이미 올라온 멜라닌 색소를 지우는 거거든요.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는 주로 이제 멜라닌 색소가 올라오는 것을 이제 누르는 치료들이 이제 주가 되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뭐 글루타치온 같이 우리가 보통 백옥주사라고 하죠. 병원에서 주사로 맞기도 하는 성분인데 그게 이제 멜라닌 색소 합성을 대표적으로 억제하는 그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 몸 안에서. 근데 이제 병원에 와서 계속 주사를 맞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집에서 이제 먹는 보조제로 그것을 매일 이제 주사 맞듯이 집에서 먹는 약으로 이제 글루타치온을 만드는 거죠, 몸에서. 그런데 이제 글루타치온은 그 자체가 펩타이드이기 때문에 먹으면 이제 소화가 돼서 먹었을 때 흡수율이 굉장히 낮거든요. 효과를 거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몸에 들어갔을 때 글루타치온을 만들 수 있는 성분들을 따로 먹어서 그게 이제 글루타치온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거든요. 대표적인 게 N-아세틸시스테인이라는 것과 비타민 BC complex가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보통 보조제로 이제 먹게 돼 있는데 요즘에는 아예 그런 것들이 미백제로 그 일반 의약품으로 나오기도 해요. 그런 종류와 이제 피부과에서 보통 쓰는 먹는 약이 또 있거든요. 이제 도란사민이라는 약이 있는데 그것도 역시 멜라닌 색소 합성을 억제하는 약이에요. 효과가 좋은데 그런 약들도 이제 아예 좀 같이 해서 그 일반 의약품으로 그냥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게 나오는 약들이 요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게 대표적인 게 트란시노나 더마화이트 같은 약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을 이제 복용하는 게 또 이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이제 여름철이나 이렇게 멜라닌 색소 합성이 막 빛에 의해서 많이 활발해질 때는 올라오는 속도를 많이 늦출 수가 있고, 혹은 뭐 레이저 시술 후에 색소 침착이 생긴다거나 그런 이벤트가 있을 때에도 그 이벤트를 잘 넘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혹시 뭐 그런 셀레늄 이런 것들은 안 먹어도 되나요?
아니요, 사실 그 약 안에 있는 성분들이 도움은 되지만 그게 충분량이라고 보기에는 좀 미미해요. 그래서 특히 우리가 보통 종합 비타민 먹잖아요. 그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 B, C, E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미량원소들, 구리나 아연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간접적으로 그 미백에 도움이 되거든요. 또 보통 셀레니움 같은 것도 역시 글루타치온 합성을 돕기 때문에 그래서 보조제를 같이 드시는 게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고용량을 먹었을 때 미백 효과나 그런 탄력이나 피부의 여러 가지 면에서 좋다는 게 잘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 종합 비타민에 있는 양보다도 더 많이 먹으면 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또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제일 추천하시는 제품.
효과 면에서 보면 이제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간혹은 이제 경험적으로 보면 둘 다 복용했던 고객들, 그 환자들 중에서 그 더마 화이트가 트란시노보다 효과가 좀 빠르고 좋았다고 하는 경우가 여러 분 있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더마 화이트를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어느 정도 먹어야 하나요? 주기.
또 두세 달 정도는 먹는 게 좋거든요. 제일 많이 먹기는 6, 7, 8 이렇게 세 달 먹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렇지만 이제 또 그 이후에도 사실 1년 내내 기미라든지 있는 경우에는 더 길게 드시기도 합니다. 이제 먹는 약 말고 바르는 게 또 이제 사실 바르는 거를 주로 하죠. 근데 바르는 거는 크게 봤을 때는 멜라닌 색소 합성을 또 억제하는, 그러니까 색소가 덜 올라오게 하는 바르는 것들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미 있는 색소를 좀 빨리 떨어뜨리는 그런 치료들이 있을 수 있고요. 먼저 합성을 좀 억제하는 치료는 바르는 약으로는 이제 히드로퀴논이라는 미백제와 그다음에 트레티노인, 보통 스티바라고도 알려져 있는 비타민 A 유도체, 그거 말고도 도미나크림 같이 이제 단독 제제로 이제 미백 기능이 있는 그런 연고들이 있거든요. 기미에 쓰기도 하고 레이저 색소 침착이나 부분적인 잡티나 그 색소 병변에 이제 쓰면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좀 자극성이 있어서 바르는 동안에 좀 붉어지거나 각질이 일어나거나 또 민감성 피부인 경우에는 피부염이 생겨서 못 쓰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심하고 홍조가 생기고 이랬을 때는
네네. 맞습니다. 한두 달 바르면은 처음엔 좀 붉어지세요. 근데 그 붉은 게 좀 유지되도록 쭉 바르다 보면 한두 달 후에 확 빠지는 경우가 많아서 레이저 후 색소 침착은 특히 바르는 게 좋고요. 또 말고도 강한 효과가 필요하거나 몸처럼 붉어져도 되는 경우에는 트리유스트라가 효과는 더 좋거든요.
네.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잡티나 좀 부분적으로 있는 것들을 당장에 레이저 할 거 아니다, 좀 엷어지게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멜라논 같은 것들을 좀 바르는 것도 권해드리고,
스티바에이도 좋을까 안 바르는 게 좋을까요?
스티바에이는 사실 보약이거든요. 그게 자극성만 없으면 보약이에요. 그게 각질층은 얇게 맨들맨들하게 만들잖아요. 그리고 각질층은 맨들한데 진피는 두껍고 튼튼하게 만들거든요. 사실 보통 피부가 얇아지지 않냐. 근데 각질층이 정리되는 것처럼 얇아지지만 진피는 사실 계속 바른 보약처럼 두껍게 만들고 재생을 하고 안티에이징 목적으로 쓰기 때문에 주름도 좋아지고요. 피부암도 예방되고, 그래서 피부과에서 많이 권해드리는 약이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사실 장기적으로 쓰면 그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 처음에 아주 소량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면적을 넓혀가면서 계속 쓰시면 좋고요. 나중엔 전체 얼굴까지. 근데 이제 처음에 발랐는데 2, 3일 만에 그게 막 따갑고 화끈거리고 이제 너무 가렵고 빨개지고 붓고 그러면은 피부염 단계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안 맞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끊고 안 쓰시는 게 좋으세요.
화장품으로는
비타민 E, C, 그다음에 B complex, 니아신아마이드도 대표적인 비타민 B3인데 그것도 이제 대표적인 미백 성분이거든요.
네. 네.
그런 게 이제 들어있는 화장품들.
네.
그게 이제 미백 기능 물질로 또 허가받은 것들도 있고 해서 미백 화장품 하는 거는 쓰는 게 안 쓰는 것보다는 당연히 좋고요. 특히 여름철 같은 때나 뭐 레이저 후라든지 그럴 때는 쓰는 게 좋고, 그다음에 또 말씀드린 것처럼 도란사민도 요즘에는 이제 약 성분이지만 이제 바르는 화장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것도 쓰시면 좋고요. 이제 여름철 같은 때나 아, 요즘 좀 진해진 것 같다 할 때는 이왕이면 더마화이트나 트란시노 같은 거 좀 먹으면 좋고, 그리고 이제 약간 화장품도 좀 더 효과 좋은 그런 미백 제품들 그런 종류를 더 쓰면은 좋고요. 특히 이제 약간 약이랑 가까운 뭐 도란사민 들어있는 화장품이나 아니면은 좀 더 이제 고기능성 화장품들 쓰는 게 좋고, 흡수율도 높이도록 이제 뷰티 디바이스 같이 쓰는 게 좋고, 그리고 또 이제 선크림 열심히 발라야 되고 그런 걸 추천해 드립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